전에 있었던 드라마 가운데 인간 실격이라는 제목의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이 드라마의 경우는 1회부터 16회까지 각 해마다 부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가운데 8회의 부제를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이 여덟 번째 회에서 반영했었던 그 8부의 내용의 부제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다윗과 밧세바라는 제목이었습니다. 그 드라마상에서 여러 등장 인물들이 있는데요. 그 등장 인물들의 여러 관계가 결국은 다윗과 이 밧세바의 틀 안에 모두 들어간다라는 후기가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얽혀있는 관계 속에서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있는데 결국 남녀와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이 다윗과 밧세바의 관계의 틀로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남녀의 사랑 이야기를 이 다윗과 밧세바의 이야기로 풀어나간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르네상스 시대의 작가였었던 조지 필의 작품 가운데 그의 희극 가운데 다윗 왕과 밧세바의 사랑 이야기라는 제목의 희극이 있습니다. 다윗 왕과 이 밧세바의 이야기를 무엇으로 푸냐면 사랑의 이야기로 풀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이 다윗과 밧세바의 이야기는 희극으로 나왔다가 이제 영화화 되게 되는데요. 영화 가운데 1997년도에 제곡되었었던 이 데이빗이라는 다윗이라는 제목의 이 영화를 보면요. 이 다윗과 밧세바가 처음 대면하게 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연출해 줄 때요. 밧세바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실 성경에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지를 않죠. 자, 그런데 그 내용을 찾아보니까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자신은 누군가가 목욕하고 있는 자신을 보고 있다라는 것을 감지하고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자신을 보고 있다라는 것을 사실 그녀는 알고 있었다라는 식으로 연출을 하는 것입니다. 좀 오래된 작품인 1951년도에 만들어진 David and Bathsheba, 밧세바와 다윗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이 영화에도 보면은 다윗과 밧세바가 이 만나는 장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해당이 되는 이 내용을 말할 때 다윗의 이미지를 이렇게 그립니다.
당신이 원치 않으면은 그냥 가셔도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반복하여서 다윗이 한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원한다면 머물러 있으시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가라고 하니까 밧세바가 이야기하는 것이 사실 매일 밤 저는 왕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연출을 합니다. 자신은 테라스를 따라 왕이 걸어 다니는 것을 자신은 늘 봐왔다. 그래서 그날 밤도 왕이 그곳에 와서 자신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마치 알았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연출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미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나눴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전혀 성서적이지를 않습니다. 또 다른 영화 가운데 데이빗이 밧세바를 사랑하는 장면을 그리고 있는 또 바이블이라는 영화에 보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의 장면을 그릴 때 이렇게 대낮에 밧세바가 목욕을 하고 있고 그것을 보고 있는 다윗 왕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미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나눴었죠. 이게 완벽히 틀린 것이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그 시간을 이야기할 때 어느 때라고 말씀이 이야기합니까? 저녁 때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녀는 저녁 시간에 목욕을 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마치 누가 볼 수 있는 것처럼 나 보라고 대낮에 목욕을 한 것처럼 이미지를 그리는 것은 결코 합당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저녁 때 했다라는 것은 남들이 볼 수 없도록 하고자 하는 의도로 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자, 이 외에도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용에 봤었을 때 다 이런 해석이 다 틀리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몇 가지를 살펴봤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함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서두에 보시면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라고 말씀을 해주죠. 우리가 그냥 보는 성경에는 그냥 전령이라고 하니까 그냥 한 명 보낸 것 같은데 다른 번역으로 보면 전령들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몇 명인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여러 명의 전령들을 보냈었던 것입니다. 왜 여러 명의 전령들을 보낸 것이냐면 이어서 말하기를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무엇 오게 하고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자, 여기서 이 데려라는 이 단어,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라카흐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이 말씀이 11장에 쓰이기 전에 직전에 쓰인 말씀을 찾아보니까요, 사무엘하 10장의 말씀에서 하눈이 신하들을 잡았다라고 이야기하는 말씀에서 이 잡아라고 번역이 된 단어가 동일한 라카흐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다윗에게 속하였었던 다윗의 행위를 말할 때 쓰인 말씀을 또 찾아보면요, 다윗이 전쟁에서 금 방패를 빼앗았다라고 이야기하는 말씀에서 이 빼앗아라는 단어가 동일한 라카흐라는 단어입니다. 다윗이 여러 전령들을 보내서 그 여인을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라카흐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학자들은 이것을 설명할 때 다윗은 그의 권력을 남용하여 매우 고압적인 방식으로 행동했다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다윗이 누굽니까? 왕이죠. 왕의 권력을 남용해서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그 여인을 강압적으로 취하여 데려왔다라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를 해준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결코 쌍방적인 관계에 의하여서 이루어진 일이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왕인 다윗의 권력의 남용으로 이루어진 사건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를 해준다라는 것이죠. 이제 그 다음 장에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12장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보내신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다윗의 죄가 이제 완전히 낱낱이 드러나게 되죠. 그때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지목하실 때 반복하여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냐면 그의 아내를 빼앗아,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았다라고 말하는 이 빼앗았다라는 단어를 반복하여서 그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자, 여기서 이 빼앗아라고 번역이 된 이 단어가 뭐냐면 앞서서 살펴본 바로 동일한 라카흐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그녀를 라카흐했다라는 것은 이것은 전적인 일방적인 다윗의 악한 행위에서 이루어진 일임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약학 교수인 김부원 교수는요, 이 부분을 이야기할 때 다윗과 밧세바 사건에서 과실 비율은 100대 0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꾸 사람들은요, 다윗이라는 사람을 미화시키려고 하고, 아, 다윗이 그럴 리가 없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다윗이 잘못은 했지만 그래도 밧세바도 어느 정도 동조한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자꾸 해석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 이 사건에서의 과실의 비율은 전적인 다윗의 잘못이다 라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다윗이라는 그 믿음의 신실함을 보여왔었던 인물이 이렇게도 강압적인 죄악을 범할 수가 있냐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을 살펴봄으로써 다윗의 그릇된 잘못이 무엇이었는지를 살펴봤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토대로 한 번 더 이 본문의 말씀 가운데 그렇다면 다윗의 잘못된 점이 무엇이었는가? 다윗의 이야기는 이것을 상세하게 기록해 준 것은 믿음이 신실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여러분들과 같은 사람들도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기 위함이죠. 반면교사로 삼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다윗의 잘못이 무엇이었는가를 우리는 심각하게 살펴보면서 아, 우리는 참 주의하며 인생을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의미로 성경이 기록이 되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다윗의 그릇된 잘못, 그의 문제점이 무엇이었는지 한 가지를 함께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에 본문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저녁 때에 다윗이 침상에서 일어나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저녁 시간이 되었었을 때 다윗이 침상에서 일어났다라는 것은 다윗이 뭘 했다라는 겁니까? 계속해서 낮잠을 잤었다라는 겁니다. 보통 자는 낮잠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긴 시간 다윗이 이 낮잠을 청했다가 이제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뭘 하냐 봤더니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늦게 일어나서 왕궁 옥상에서 이제 걸어 다녔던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 안에서도 문제가 있지만 그냥 이것을 그냥 눈 감아 준다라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윗의 문제점이 무엇인가? 여기까지 그냥 괜찮다라고 봤었을 때 이제 이어지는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다윗의 행위를 이야기할 때 이것을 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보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왕궁 옥상에 올라가서 산책을 하다가 그가 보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가 무엇을 보게 되냐면 한 여인이 목욕을 하고 있는 모습을 다윗이 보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도 그냥 우리가 그냥 눈 감아 주자라는 거죠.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도적인 것이 아니었다면, 우연히 일어난 사건으로 본다면 그냥 보여지는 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마지막에 성경이 말하는 내용이 이것임을 주목해야 됩니다. 심히 아름다워 무엇한지라 라고 말씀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왕국 산책에서 옥상에서 산책을 하다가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 그의 눈에 보이기는 것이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뭘 의미하는 것일까요? 기독일보 칼럼 가운데 다윗은 어떻게 전쟁 중인 나라에서 목욕하는 밧세바를 보았나라는 제목의 칼럼을 보니까요, 이러한 설명을 해줍니다. 우리아의 집과 왕궁이 아무리 가까웠더라도 왕궁 담도 있고 규모도 있으니 어느 정도 거리가 있었을 것이다. 자, 그런데 멀찍이 여인이 목욕하는 것이 보이면 시선을 돌려야지 얼마나 자세히 보았으면 아름다운 것까지 알았겠는가. 다윗이 주목하여 자세히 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리 가까웠어도 어느 정도는 거리가 있었을 것이고 저녁 시간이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것이 뭐냐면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은 다윗이 얼마나 자세하게 그것을 봐왔냐라는 것이죠. 자신이 보는 그 눈으로 그것을 보는데 그것을 일시적으로 본 것이 아니라 다윗이 너무나도 자세하게 그것을 묵상하듯이 봤다라는 겁니다. 즉 다윗이 그것을 아주 주목하여 자세히 본 것이 분명하다라고 그 글에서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다윗과 밧세바라는 그 영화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다윗이 그 보는 장면, 그 장면을 연출할 때에 이렇게 연출을 합니다. 우리 잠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의 목욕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도 계속 뚫어져라 본 것으로 이렇게 연출을 하고 있죠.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라는 그 의미 안에는 다윗의 시선이 완전히 거기에 고정되어져서 자신이 보고 싶은 대로 그 여인을 계속해서 봤다라는 의미를 분명히 갖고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보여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계속 뚫어져라 보면서 그것을 자세히 주목하여 본 것이 바로 그의 문제점이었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야곱에게는요, 12명의 아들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12명의 아들들 가운데 장자가 누구죠? 루벤이 첫째입니다. 그러면 장자권은 루벤에게 있어야 되는데 루벤은 장자권을 잃어버리는 장자의 대표격입니다. 왜 그런 것인가? 나중 야곱이 자신의 그 아들들에 대하여서 이야기하며 축복을 빌어주는데 그에 대해서는 말하기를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라고 그의 죄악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의 첩이었었던 빌하를 취하였었던 그의 죄의 문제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말씀에서 야곱이 뭐라고 루벤에 대해서 말하냐면 물의 끓음 같았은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 유대인들은요, 이 본문의 말씀에 물의 끓음 같았다라는 것을 통해서 루벤이 목욕하는 빌하의 모습을 보고 욕정에 의해 그녀를 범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중간기의 유대 문헌 가운데 루벤의 증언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요, 목욕하는 빌하의 모습을 보지 않았더라면 나는 이런 큰 죄에 빠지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유대인들이 해석하는 내용이겠죠. 정확하냐 아니냐라고 우리가 분명히 말한다면 정확한 내용이다라고는 저도 분명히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해석을 통하여 유대인들이 분명히 주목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왜 죄악에 빠지냐? 그것은 보지 않아야 될 것을 보는 것이 바로 죄악에 빠지는, 큰 죄에 빠지는 원인이 된다라는 것을 유대인들이 일찍이 예전부터 이야기를 해왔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바로 다윗의 넘어짐도 바로 여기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한번 보여지는 것은 어쩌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계속 주목하여 봐서 자신의 눈에 보여지는 대로 심히 아름답다라고 그의 눈에 보여지는 대로 해석되어지게 되는 그 눈의 제약, 그것이 바로 다윗을 무너지게 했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요한 1서의 말씀에 보면 사도 요한이 이 세상의 것들 가운데 아버지에게서 나오지 아니한 죄악을 이야기할 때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해주죠. 우리 다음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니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육신의 정욕이고 마지막으로 말하는 것이 이생의 자랑입니다. 자, 이것들 사이에 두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이 이것인 것입니다. 무엇의 정욕이라고 말하죠? 안목의 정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바로 눈으로 보는 것의 정욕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 속한 수많은 제약들이 있는데 그 수많은 제약들 가운데 우리에게 유혹시키는 그 정욕이 뭐냐? 그게 바로 이 안목의 정욕이라는 겁니다. 바로 다윗이 넘어지게 된 것이 이것이다라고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범죄한 것은 바로 이 안목의 정욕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안목의 정욕이라는 것은 우리가 눈으로 봄으로써 정욕을 취하는 것은요, 다윗과 같이 아주 신앙이 신실한 사람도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아주 심각한 죄로 이끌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주목하며 인생을 사느냐는요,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했어야 되는 것인가? 앞서서 말씀드린 글인 이 기독일보의 글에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이 보인 겁니다. 다윗이 일부러 본 것은 아닐 것이라는 거죠. 그냥 보여진 겁니다. 산책하다가 우연히 봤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보였었을 때 어떻게 했어야 되냐라고 그 글에서 말하냐면 이것을 돌려 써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뭘 돌려 써야 된다라고 할까요? 예, 시선을 이야기합니다. 시선을 돌려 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글의 부제가 뭐냐면 거룩을 위한 시선 관리입니다. 보일 수는 있죠. 우연히 갑자기 뭐가 뜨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인터넷을 하다 보면 막 이상한 것이 뜰 때가 있습니다. 어이, 그거 뜰 때 어떡하겠습니까? 갑자기 뜨는 걸요. 그런데 그것을 클릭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보고 계속 보고 계속 본다. 이것은 아주 심각한 무너짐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시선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요? 돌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말 못 본 것 봤다라고 하면서 우리는 철저히 시선을 돌려야 된다라는 거죠. 그것을 닫아버림으로써 그 내 시선에서 그것이 사라질 수 있도록 우리가 이것을 습관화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이 부분에 있어서 훈련이 되어 있지를 않았었던 것이 문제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뭐 갑자기 보이는 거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보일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을 주목하여 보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라는 겁니다. 우리의 정욕은 보라는 겁니다. 안목의 정욕. 봐라! 뭐가 문제냐? 다들 보는데 뭐가 문제냐? 라고 우리의 원수 마귀는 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목하게 하고 자세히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결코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시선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돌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옆 사람한테 말씀해 줄까요? 우리 시선을 돌립시다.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선을 돌립시다.
우리가 보일 때, 순간 우리도 모르게 무엇인가가 보일 때, 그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그것을 주목하는 것은 안목의 정욕에 우리를 빠뜨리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우리의 원수 마귀가 좋아하는 세상의 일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돌이키는 것, 우리의 시선을 돌리는 것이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 요셉이 그 자리를 뛰쳐나오지 않았었습니까? 타협하면서 막 대화하면서 그러면 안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하지 않고 그 자리를 피해버리지 않습니까? 이런 때는 피하는 것이 산책이라는 것이죠. 넘어질 것 같으면 서둘러 자리를 피해야 되는 겁니다. 시선이 완전히 분산되어질 수 있도록 다른 곳으로 우리가 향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을 추구하는 성도의 합당한 모습일 것이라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의 많은 말씀들 가운데 우리에게 참 도움이 되는 말씀 가운데 시편 119편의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된 삶을 살려고 하는 시편 119편의 저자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고백 가운데 이러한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그 길로 걸어가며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살아날 수 있기를 소망하는 이 기도의 내용 가운데 중요한 내용이 뭐냐? 이 부분을 먼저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바로 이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늘 기도해야 될 중요한 내용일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의 길로 행하며 영혼이 살아날 수 있는, 우리의 영혼이 부유해질 수 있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느냐. 물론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겠지만 그 가운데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의 눈이 허탄한 것을 보지 않아야 되는데, 이것을 위하여 우리의 눈이 돌이켜지게 해달라. 시선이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시선이 다른 데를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는 참 넘어지기 쉬운데 우리의 눈이 그냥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그거 주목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거 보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정욕 가운데 있을 텐데 주여 제 눈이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시편의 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라고 간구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도 넘어지기가 참 쉽죠. 주목하고 싶은 우리 안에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 시편의 저자의 간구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될 것이라는 거죠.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이러한 기도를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우리 시선을 관리하고 우리가 시선을 허망한 것, 이 세상에 죄악된 것들, 쓸모없는 것들, 주목하지 말아야 될 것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보지 않고 살아가여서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주님의 길에서 영원히 날마다 새롭게 살아날 수 있는 은혜와 복을 누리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